안녕하세요, 둥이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자주 찾아뵈야 되는데 정말 아이들 오둥이를 키우면서 일까지 하고 또 투자 공부를 병행하다 보니 시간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앞으로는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주제는 재개발 분양권을 팔고 수도권으로 가야 되나요? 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어떤 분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대전에 조합원 물량 분양권이 있는데 피가 1억 5천이다. 이것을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연락이 오셨는데요. 먼저 구체적인 자산의 상황을 모르는 상황에서 팔아라 말아라 이렇게 대답을 해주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분께서는 팔아야 되는 상황 그리고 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우선 앞마당이라고 해서 전국에 아는 아파트가 대전 말고는 없다. 그런데 이거를 팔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저 같으면 저는 분양권을 팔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왜냐면 대전 시장은 아직도 입주가 많고 변동 도마동이라고 해서 아직도 재개발이 계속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지역이에요. 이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직도 2만 세대를 원래는 공급하고자 했고 순차적으로 지금 공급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분양권이 언제 상승을 맞을지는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도안 신도시 쪽으로도 아직도 10,000세대 이상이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입주량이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고, 현재 같은 시장에서 숭월이나 용문이 입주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아직 전세가 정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갑천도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 중구 동구도 계속 입주나 분양이 계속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계속 미분양이 나는 상황이죠. 이런 시장에서 내 아파트가 상승할 여력은 어렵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대전이 140만 인구인데 거기에서 입주량은 그 이상을 지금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 적죠. 그렇기 때문에 내 아파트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아직은 좀 부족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경제적인 여건이나 금리 상황이 현재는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전에 투자를 한다라는 것은 장기간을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1억 5천을 대전에다 묶어놓는 것은 약간 훨씬 더 긴 시간을 봐야 되지만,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워낙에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뉴스나 부동산 투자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입주나 물량이 너무 적다 보니 당연히 전세 물량, 매매 물량이 적어지겠죠. 그런데 지금 매매 물량은 아직 있는 상황에서 전세 물량이 계속 부족해 나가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수도권 투자를 해놓는다면 매매가는 언제 오를지 모르지만 전세가는 꾸준하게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담을 요청하신 분께서는 도마변동 재개발권이 있고 피는 1억 5천 현재 붙어 있는 상황이고, 현재 현금은 3억에서 3억 5천 여유 자금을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수도권은 전혀 모르는 상황이고, 그래서 저 같으면 수도권 4급지 정도로 아파트는 중 정도의 단지를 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갭 투자 3억으로 지금 수도권 4급지 정도는 갈 수 있는 여력이거든요. 중상의 단지는 찾기는 어렵지만 중정도의 단지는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거기에서 좋은 단지들을 찾아서 투자를 하면 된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좋은 단지와 안 좋은 단지들이 현재 가격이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좋은 단지들을 투자한다면 나중에 내가 투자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는 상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담을 요청하신 분께는 저 같으면 재개발 분양권을 팔고 내가 3억을 가지고 저는 수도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분께서는 미래 소득을 미리 만들어 놓고 싶다. 자산을 미리 만들어 놓고 싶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대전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솔직하게 나는 수도권으로 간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었던 거고, 이분은 현재 소득이나 소득을 더 놀릴 수 있는 여건은 안 됐거든요. 뭐 대출을 조금 더 끌을 수 있는 여건도 안 됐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있는 온전한 현금 자산 3억에서 3억 5천 사이에 있는 물건으로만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녀를 양육을 하고 있고 앞으로는 홀벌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주셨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투자를 하는 것을 권해드렸습니다.
우리가 지금 투자를 하는 것은 지금의 소득을 미래의 자산으로 바꿔놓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먹고 놀고 쓰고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일을 해야 돼요. 서장훈 씨가 하는 말이 있지요. 자기가 지금 부자라서 좋은 것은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을 수 있어서 좋다. 여러분, 우리가 돈을 모으고 자산을 불려나가려고 하는 목적이 굉장한 부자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직장을 그만둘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고 우리가 지금 자산을 계속 불려가고자 노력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도 지금 소득을 다 써버리는 것이 아니라 축적해서 모아서 투자도 할 수 있는 종잣돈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상담해 오신 분과 마찬가지로 자산을 다 합해봤더니 무리하지 않게 3억 정도, 3억 5천 정도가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과감하게 현재 시장에 두렵지만 그래도 미래의 자산으로 바꿔놓는다 생각하시고 투자를 생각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주식시장도 그렇고 부동산 시장도 그렇고 좋은 시장은 아니죠. 그런데 부자들은 그런 시장들이 좋지 않을 때 정말 부자들이 만들어진다라고 진짜 부자들께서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서 용기를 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멈춰있지 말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행동하고 노력하고 멈춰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내일을 바라보는 시야를 가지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러면 앞으로 노후 대비 하는 그날까지 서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